재앙과 기다림 그리고 기적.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처음 한 버스 정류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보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었고 분명 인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버스 정류장은 인도와 차도가 구분되어 있지 않음에 많은 차량과 오토바이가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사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척 위험해 보이는 곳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보았는데 잠시 후 아니나 다를까 승합차 한 대가 무서운 속도로 과속을 하다가 그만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모두를 깔고 뭉개고 지나갔습니다. 그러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승합차에 깔려 죽었는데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승합차에 깔렸음에도 다행히 살아 일어나며 먼지를 털면서 별일 아닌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인도가 소를 우상으로 섬기는 민족이므로 그들을 찾고 그들에게 큰 재앙이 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하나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하여 알려주시며 그날 인도 아이가 병들어 해먹에 누워 있는데 다른 아이가 그 해먹 안에 함께하여 그 병이 전염되고 그 두 아이 모두가 행방불명되는 모습을 보여주시며 인도에 소를 우상화하여 내리는 벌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함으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배가 되고 배가 되며 배가 될 것을 알려주실 때 저는 이 일이 인도에 크게 영향을 미쳐 인도를 심판하실 것을 미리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인도를 심판하심을 이러한 장면으로 다시 확증해 주셨고 다시 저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그 인도의 한 정류장에서 그처럼 많은 사람들이 죽는 재앙을 본 후에 저는 다시 다른 정류장을 향해 걸어가는 모습이었는데 그 다른 정류장에도 큰 재앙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고 저는 그 정류장에 도착하면 가르치는 일과 병 고치는 일을 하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그날 우연히 전신마비 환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환자가 자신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간구하며 기도해 드렸고 그분께서 그날 큰 수술이 잡혀있고 그 수술이 불가능에 가까운 수술이기에 자신이 죽을 수 있다는 생각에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러하므로 저는 그분을 떠날 수 없었고 보호자도 없이 수술을 하시는 그분을 위해 수술실 앞에서 다섯 시간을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술을 마치고 나오신 분께서 정신을 차리시고 하시는 말씀이 수술하는 동안 꿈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께서 포도주 잔을 주시며 마시라 하시고는 네가 일어나 걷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셨다며 큰 희망을 갖게 되었고 오월 말 오 개월 만에 일어나 걸으시고 십오 층 아파트를 난간을 붙잡고 걸어서 오르락내리락 운동하시며 전동 스쿠터를 타고 다니실 정도로 균형 감각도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기적을 베푸셨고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치유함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우리에게 더 큰 기적들이 있을 것이며 병고침의 기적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시 계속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많은 물고기가 손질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물고기들은 광어와 같았는데 잠시 후 많은 물고기를 손질한 어부가 이제 다 끝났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손질한 후에 물을 뿌리며 정리를 하려는 모습이었는데 정리를 하다 보니 물고기 네 마리가 어디선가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부는 다 손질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디선가 네 마리의 물고기가 더 나오자 이것마저 손질을 해야겠다며 다시 자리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지금이 분명 마지막 때이며 다 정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숨어 있고 아직 나오지 않는 자가 있음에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기다리게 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고구마 밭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밭에서 고구마를 심는 사람들을 보았는데 그들은 고구마를 열심히 심다가 멈춰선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고구마를 심다가 멈췄지? 하고 보았더니 밭의 반밖에 심지 못한 모습이었고 심지 못하는 이유가 고구마 모종이 다 떨어졌고 다시 도착할 고구마 모종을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다시 우리가 많은 시간들을 기다려야 하며 아직 오지 못한 고구마 모종을 기다리듯이 나중에 참여할 사람들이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다시 이 뜻에 대하여 확증해 주셨는데 저는 한 군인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군인은 적진을 향해 전진하고 있었는데 앞에 적군이 너무 많음에 그는 더 이상 전진하지 못했고 그곳에 참호를 파고 그 안으로 들어가 오랜 시간을 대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적군의 모습에서 보니 그 사람이 참호를 파고 그 참호에서 기다리며 고개를 내미는 것을 보았는데 그 철모가 반짝거림에 적에게 다 노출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전진하다가 멈춰서 참호를 파고 대치하듯이 우리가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하며 적에게 위치가 노출된 모습과 같이 기다리는 그동안에 많은 공격을 받게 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우리가 더 많은 시간들을 기다리며 나중에 오는 사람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에 믿음의 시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휴거를 준비하며 여러 공격들을 당할 때 잘 이겨내시고 마지막 날에 결국에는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